최고.
자, 다음 배터리를 한번 던져보시죠. 예.
좋습니다.
조선족이 왜 사람들이 왜 조선족을 싫어할까요?
어,
그냥 요즘 생각하고 있는 건데 제가 그 조선족 관련 농담 있잖아요. 그 앞에 전제를 세우기 위해서 조선족을 왜 싫어하는가를 좀.
어,
일단 이름이 족같아요. 그 <laughs> 문땡땡 코미디언 얘기처럼 간경화 막 이름이 약간 이런 느낌이니까.
문이 두 명 있어서 누군지 생각하고 있었어.
예.
근데 그게 조선족이 원래 한국의 조선시대에서 만주에 살던 사람들이 그 연변까지 밀려 내려오면서 소수민족으로 조선족이라고 불리는 거잖아요.
예. 맞아요.
그래서 우리랑 피는 같은데 왜 그렇게 할까? 일, 일제 강점기를 안 겪어가지고 사람들이 좀 싫어하나?
저는 예, 얘기하십시오. 저는 그 족, 족, 족의 문제가 있, 있다고 생각해요.
음.
족이라는 표현.
음,
어.
조선인이었으면 그렇게 안 기분 안 나빴을 것 같거든요.
조선.
근데 무슨 족이라고 하면 진짜 무슨 스타워즈 종족 같잖아요. 무슨 굉장히 우리와는 인종부터 다른 그런 느낌이 들고, 사실 그분들이 그 고구려부터 발해까지 같이 있었던 분들 아닙니까?
음. 그렇죠. 그 정도면 뭐 거의
그렇죠. 뭐 여진이랑 섞이기도 했고 그랬겠지만 사실 그분들이 최전방 지키던 분들이거든요. 근데 왜 사람들이 싫어할까 생각을 해보면은 일단은 이게 저는 태우 형님한테 궁금한 게 저희보다 십 년 더 살지 않았습니까? 십 년 전에도 이런 분위기였습니까?
십 년 전에는 조선족이 무서웠죠. 왜냐하면은 범죄도시가 처음 나왔고 그때 조선족이 어
아, 그렇습니까?
장취안.
그때 장첸 그 조선족 끔찍한 영화 황해랑 몇 개 시리즈가 나옴으로써
음.
아,
대림이 굉장히 무서운 도시로 비유가 돼서 그 조선족에 대해 항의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그리고 제가 조선족 가끔 뭐 결혼식이나 아니면 돌잔치 가면 와 무서워요 애들이.
어, 맞아. 결혼식도
막 일단은 행사 시작 전에 소주를 이만큼 깔고 있고 말투가 툭툭 던지는 게 그 함경도 말투랑 그 조선족 말투가 약간 대구 사투리처럼 엄청 세요.
무섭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막 억양이 있고 악센트가 있고.
아이, 그렇습니까?
어.
이게 인, 결국 그 국적은 중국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도 있고.
음.
그냥 이거 이거는 그냥 같이 얘기해서 제가 하나 건져하고 싶었어요.
아, 이게 굉장히 직무유기적인
음.
예.
근데 굉장히 중국은 그냥 비호감인 것 같아요. 지금 전 세계에서. 예. 그냥 Chinese people 이러면은 그냥 다
착장 죽장 아, 아시죠?
<laughs> 그게 뭐야?
착한 짱깨는 죽은 짱깨뿐이다.
<laughs> 짱짱죽장.
이거 되게 유명한 밈인데.
어. 근데 솔직히 우리가 중국인을 욕한다고 누가 중국인을 그렇게 놀리면 안 된다 하시는 분은 없을 거라 제가 봅니다.
맞죠?
중국인 분들이
예.
중국에선 유튜브 못 보거든요. <laughs>
<laughs> 그러고 예, 뭐 중국 사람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맞습니다.
예.
그 어, 겨드랑이 털 많이 하는.
저는 중국 여자 좋아합니다.
중국 여자만 좋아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아, 예, 중국 예쁜 여자 좋아합니다.
전 여자는 다 좋아합니다.
어, 어.
원래는 암컷만 좋, 암컷은 다 좋아했는데 그래도 좀 성욕이 줄다 보니까 이제 여자가 좀 예.
예. 많이 줄었네요.
여기요. 되게 종이 많이 단축되었네요.
예. 예.
단일화되었네요.
예, 일억 분의 일로 줄은 거예요, 그러면?
왜냐면은 지금 같은 종만 좋아하면은 사실 임신 가능성이 굉장히 큰데
옛날엔 음.
예.
예.
이전에는 거의 없지 않습니까?
쾌락만 추구했던 거네요, 그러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위험한 디엔에이를 가지고 있었죠. 좀 이제 많은 실험을 해보는, 어떻게 보면 적자생존에서 가장 생존이 불리한 디엔에이를 가지고 있었는데, 예.
플라나리아. 암컷. 그리고 암, 암수 합쳐서 있잖아요, 플라나리아.
음, 조선족을 왜 싫어하냐. 굉장히 흥미로운 주제였는데, 어, 한번 되돌아봤는데 그냥 싫었던 것 같습니다. 네, 결론은.
그냥 이게 근데 아직은 제가 많이 안 해봤지만 무대에서 그러니까 애초에 그러니까 이제 조선족이 별로다라는 기저가 기저에 있어가지고 그런 관념이 혹시라도 그 전제가 일단 조선족은 별로다로 시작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만약에 안 들어맞으면 그 공연장에서 그럼 이 농담 자체가 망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사실 별로 관심이 없지 않나 싶기도 하고, 근데 저는 솔직히 또 결혼식 진행하면서 굉장히 착한 조선족들을 더 많이 봐서 좋긴 하거든요.
예.
근데 걔네들 결혼식 사회를 볼 때마다 문제가 뭐냐면 일단 한국말을 못 알아먹고, 그리고 옛날에 제가 이런 적이 있어요. 맞절할 때 남편이, 어, 남편 될 사람이 아내한테 더 깊이 고개 숙여지면 보기가 좋고 하객들이 박수를 쳐줄 거다. 그렇게 한번 해, 해달라. 이렇게 했어요. 왜냐하면 제가 짬밥이 있으니까.
예.
근데 내가 왜 여자보다 더 고개를 숙여야 돼요? 우리 엄마가 그건 노발대발 할 거요. 이러면서 인사를 이지랄하더라고. <laughs> 그냥 여자는 저 밑이다.
신부한테
그런 문화의 좀 천박함 때문에 싫어하지 않나.
천박. 아니 저는 이 태우 형의 언행에서 너무 웃긴 게 착한 조선족이라는 말이 너무 웃겨가지고.
디폴트가 나, 나쁘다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약간 무슨 악- 악의 축처럼 박아놓고 그 중에서도 착한 사람이 있더라
그러니까 음.
어, 착한 조선족이 한 구십 퍼센트는 되는 것 같아요.
이런 느낌.
십 퍼센트가 근데 심 나빠가지고.
그래서 평균이 나쁜 거다.
예. 사실 이게 자살률도 십만 명당 뭐, 뭐 열다섯 명,
한 명.
예.
삼십 명, 그리고 십만 명에서 그 정도 죽는 거면 많은 수는 아니에요. 거의 예를 들면 홍대 학 재학생이 뭐 한 만 오천 명 될 텐데 거기에서 뭐 한 명 죽을까 말까 이 비율이거든요.
예.
만 오천 명이면은 영 점 일 명 죽는 건가요? 아, 아, 한 명, 한 명.
예.
어.
한 명. 근데
귀를 자르는 정도, 반고흐가 뭐 이 정도.
예.
근데 가끔 이제 자살률이 삼십 명만 넘어도 사회적인 큰 문제가 돼요. 십만 명당 삼십 명만 넘어도. 음, 지금 우리나라가 그런 상황인데,
집값이 많이 떨어지는 거잖아요.
음, 그 집값이 많이 떨어지면서 맞아요.
사람이 더 떨어지면은 집값도 떨어지나요?
어,
보통 안 좋은 동네라고 소문이 나고 흉흉해지죠.
그쵸. 집까지 떨어지겠죠.
아니 갑자기 생각난 건데 어떤 아파트에서 사람이 떨어졌어요. 근데 지나가던 할아버지가 그 사람한테 깔려서 같이 죽었대요. 이거 아파트 존나 위험한 거 아닌가요? 아니 씨발 편안하게 살라고 아파트 들어갔는데 그 씨발 하늘에 떨어지는 사람까지 체크해야 되면, 그래서 나는 빌라가 좋다고 생각합니다.
되게 되게 재밌는 게 <laughs> 아, 너무 웃긴 게 이게 둘 다 일단 귀신이 될 거 아닙니까? 딱 그 자리에서 죽으면 바로 뭐 영혼이 올라간다 칩시다. 그럼 둘이 싸우면서 올라갈 거잖아요.
둘이 좀 약간
되게 어색하게 이렇게
민망하겠죠?
예, 둘이 좀 그래도 그 죽은 사람이 한 소리는 할 거.
Why why 나 왜 이렇게 떨어지는디? 막 이러면서 형 말투로.
그러니까요. 아 새끼 좀 보고 떨어지지 하면서.
근데 그러면 타살이잖아요, 결국.
타살인데 타살과 동시에 사건 종결.
예. 그러니까 타살인데 그럼 뭘로 죽였냐?
예.
나로.
뭐 뭐 그쵸.
<laughs> 폭행죄인가요, 그럼 그거?
그러니까 사실 사망하면은 공소권이 없어지기 때문에
어,
예.
살인을 온몸으로 했다라고 표현하는 게 맞지 않나.
그 사- 살인병기다.
예.
약간 무슬림이랑 비슷하네요.
카미카제, 카미카제.
<laughs> 그쵸 그쵸.
어, 카미카제네요 진짜.
그러니까 비효율적인 무슬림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신바람이라고 하죠.
예.
왜냐면 무슬림 한 번 딱 죽으면 다 같이 죽어버리니까.
그 스타크래프트에 인터스 인페스트 테란이라고
예,
<laughs>
있거든요.
예.
그건 뭡니까?
어, 인페스타란 그 저,
좀 설명 좀 해주십시오.
어,
시청자들인데.
저그가 저그가 테란 그 command center 감염시키면 거기서 생산할 수 있는 자폭병.
일단 그 공격 유닛이 뭐가 특징이냐면 되게 약해요, 체력이. 근데 걔가 일단 가까이 가서 터지잖아요.
그다
그럼 그 인근이 다 그냥 뒤져요, 그냥.
스커지 같은 거예요, 스커지.
와, 존나 무섭다. <laughs> 진짜 많이 무서운데.
<laughs> 근데 금방 걸음이 존나 빨라요.
어, 어.
<laughs> 존나 무섭.
체력은 약한데 존나 빨라요.
오기 전에 쏴서 죽여야 되는.
예.
와, 진짜 무섭네요.
만약에 일꾼 근처에 터진다? 그러면 일꾼이 그냥 사라져요. 예.
진짜 무서운 사람이에요.
마치 그 아파트에서 떨어진 그 사람처럼. 예.
되게 신기한 죽음이 많은 것 같아요.
예.
이렇게 길어 걸어가다가 죽는 경우도 있고.
다윈상.
그쵸, 다윈상. 뭐 이그노벨상도 있지 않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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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이거는 무슨 멍청한 다윈상은 이상하게 죽은 사람들. 우물에 빠진 닭을 구하려다 죽은 사람 막 이런 거.
다윈상의 이제 목적은 의도는 아, 이 사람이 죽음으로써 인류에 기여했다 이런 거거든요. 왜냐면 이렇게 멍청하게 죽을 바엔 죽는 게 낫다 이런 뜻인데 되게 재밌는 죽음도 많지 않습니까? 그거? 그때 뭐 가스가 누출돼가지고 그걸 확인하러 그 뭐라 할까요?
음.
수행원? 수행원이 아니고 일꾼 두 명이 뭐 들어갔습니다. 전문가가 확인하려고 보니까 아이씨 왜 불이 안 켜져 하고 라이터를 켜가지고 다 같이 죽어.
오. 아니 그 대구에 구십오 년도에 가스 폭발 사고가 난 적이 있어요.
아, 그럼 딱 대구 얘기하네.
예.
그 당신들 태어나기 전인데 그때 아침 일곱 시 십 분인가 이십 분에 터져가지고 백몇 명이 죽었거든요.
아 그래?
예, 엄청난 사고예요. 그때 어, 어떻게 되냐면 백화점 공사를 하다가 그 가스 그거를 찍었나 봐요.
관을.
예. 그래서 이, 삼 일 동안 주말, 주말 금요일날 수, 그 공사를 하다가 이, 삼 일 동안 가스가 찼어요. 그 마찬가지로 인부가 어, 이러이러 담배 한 대 피자 하자마자 출퇴근 시간에 그냥 지하에서 그냥 다 죽었어요.
어.
근데 와,
결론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지금.
이걸로 이걸, 이걸 농담처럼 얘기한 건 처음인데
응. 기훈이가 한번 던져볼까요?
아, 좋습니다. 저는 아까 그 장애인을 던지려고 했는데 <laughs> 아니 장애인 그 수산시장 장애인 농담을 던지려고 했는데요.
장애인을 던지려고 했다고요?
어 어떻게 이거 일단은 이런 속담이 있지 않습니까? 머리에 털난 놈은 기르는 거 아니야.
어, 어,
검은 털 짐승은 기르는 게 아니다.
아, 그런 얘기입니까?
맞아요. 검은 털 짐승은 기르는 거 아니다.
네.
인간을 상징하는 거죠.
오.
근데 그러면 염색을 시키면 좀 길러도 되나요?
어, 그런가요? 그러면 현섭 현섭이 형은 아 부모님.
그러면 현,
길렀다. 기른 거다 그거.
현섭이는 그래서 아직 길러지고 있는 것 같아.
어, 다행입니다.
아무튼 그래서요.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이제 입양 문화가 거의 없지 않습니까?
아, 맞아요, 맞아요.
뭔가 이런 속담도 큰 역할을 하지 않았나라고 어, 의견을 제시를 한번 해보고 싶은 건데요.
어, 입양, 입양을 좀 하면 좋은데.
왜냐면 아직도 입양아 수출 삼 위랍니다, 우리나라가.
어,
그러니까 태어난 아기도 못 기르는 상황에서 어떻게 애를 키울 생각을 하냐.
K 입양.
예.
와.
수출을 그렇게 많이 한대요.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까?
입양은 제가 봤을 때 그 우영우처럼 입양한 애들이 존나게 엄청난 활약을 펼치는 드라마를 몇 편 넣으면 바로 입양이 되지 않나.
아,
우영우 덕분에 예.
우영우가 예. 자폐아에 대한 인식 많이 좋아졌잖아요.
그니깐요.
주호민 때문에 떨어지고 다시.
<laughs> 맞아요. 조민만 아니었으면 거의
예.
저, 예, 자폐아가 연예인이 될 수 있었어요.
연예인이 될 수 있었어요.
그러게요.
예.
입양 입양하는 입양 아이돌은 어때요?
그러니까 입양된 애들 고아들로만 이루어진 아이돌. 어.
근데 실제로 뭐냐 그 지오디가 옛날에 아빠 되는 그 애 맡아 키우는 프로그램 하면서 출산율이 올라갔다고 들었어요.
어, 맞아요, 맞아요.
음, 그러면 고아돌이라고 불러야 되나요? 아니면 고인돌?
<laughs> 지금 이해 못하신 것 같은데?
아니 그러니까 그, 그 방금 넘어온 거예요.
아, 넘어갔어요.
그러니까 지오디인가 그 젝스키스인가 거기서 아이 키우는
예.
맞아요.
알아요.
프로그램 하면서 예, 출산율이 많이 올라갔잖아요.
재민이. 예.
요즘 금쪽 같은 내 새끼 이런 거 하니까 출산율 떨어지는 게 아닐까.
음, 맞아요. 그 최근에 흑자헬스라고 그 유튜브 봤는데 그 족같은 그, 그 방송 그리고 연예인들이 돈도 많으면서 되게 일반인인 척하는 그것 때문에 너무 서, 사람들 일반인의 눈이
예. 달리기.
맞아요, 맞아요.
높아져가지고 어, 너무 비교질을 한다. 그리고 에스엔에스 저도 최근에 에스엔에스를 많이 하고 있는데 굉장히 이게 스트레스 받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저도.
예.
저도 이 예쁜 여자들 보다 보면은
네. 저도 지금 인스타 아까 올린 거에 댓글이 얼마나 안 좋은 게 달렸을까 지금 실시간으로 초조하거든요.
그 제가 이 주제는 좀 약한 것 같아가지고 새 거를 꺼내면은 알고 있습니다.
어, 알고 계셨네요.
그 스트립쇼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네.
그 최근에 이제 뭐 성인 페스티벌 이런 거
예.
지자체에서 반대해가지고 무산됐는데 남자 스트립쇼, 유사 스트립쇼는 아직도 그 을지로 근처에서 성행하고 있거든요.
성향
음.
근데 그런 건 전 굉장히 싫거든요. 여자, 특히 옷 벗는 여자애들이 너무 싫은 게 공공장소에서. 왜냐면은 애만 태우는 것 같아요. 씨발 끝까지 해줄 것도 아니면서.
음.
저는 얘네 보고 자위도 못 하거든요. 공공장소라서.
그 박스녀 가슴은 실제로 만질 수 있는 건가요?
어, 그거는 있죠. 그건 있습니다.
어, D컵이라고 하던데 자연산.
자연산인가?
예.
아, 요즘에 안 오시는지 조심.
굉장히 만지고 싶어요.
여기 한번 초대해서 <laughs> 여기 우리가 길 가다가 그쵸, 초대석.
박스녀 초대석
근데 근데 그분 취지가 굉장히 좋은 게 뭐 이렇게 해서 성을 좀 약간 뭐 이상한 게 아닌 걸로 만들고 싶다.
더 이상해졌잖아요. 근데
그렇죠. 인스타그램 여기 이렇게 그려놓고 그렇더라고.
예.
명분 명분은 그- 그분이 그 사람이 그거라도 한국에서 야동 만드는 업체.
음, 맞아. 에이브이 업체.
예.
배우.
아무튼 이 대중 매체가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지 않나. 사실 우리 스탠드업 코미디도 스타가 몇 명 떠주면 어, 우리가 또 시장이 좀 파이가 생기는데.
그쵸.
예.
정말 크게 커야 됩니다.
그 뒤로 안 뜨죠 지금.
네.
힙합, 힙합 다큐멘터리 보시지 않았습니까?
예.
그거는 어, 어, 그 내용이 어떤 식으로
아, 그 편까지 봤어요. 원래 흑인이 백인 그 블루스 문화나 막 걔네 음악이랑 안 섞이다가 누가 한 명이 이 콜라보를 해요. 그러니까 원래는 흑- 랩은 흑인들만 그리고 백인 음악은 백인들만 했는데 그 둘의 가수가 콜라보 하면서 이게 더 커졌대요.
전용
그러니까 우리로 치면 스탠드업이랑 만담이랑 뭔가 섞어가지고 예, 쓰담 뭐 이런 걸로 해가지고
쓰담
좋은데? 이건 뭐야?
쓰담.
담배.
아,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내가 봤을 때 결국에는 융합. 그러니까 옛날에 로마가 최고의 제국이 된 것도 다 그 게르만족이 다른 민족들을 배척하지 않고 징기즈칸도 그렇고.
그쵸, 그쵸. 아, 좋은데요? 스탠드업 코미디와 융화됐을 때 정말 좋은 시너지를 낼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는
나는 음악이라고 생각합니다.
음악, 재즈.
재즈. 예.
음악은 뭐든 어울리긴 하죠. 근데
예.
보통 이제 영화 클래식 음악이
김치처럼.
딴 얘긴데 매미김치 알아요?
모릅니다. 어, 이번에 새로 나온 거 아닙니까?
<laughs> 매미김치. 아, 나 이거 나 이거 오늘 아까 아침에 보고 여기서 말해야겠다 했는데 그 미국에 이번에 매미가 십삼 년 주기랑 칠 년 주기로, 그러니까 매미가 두 종이 있는데 한 매미는 십삼 년 주기로 이제 땅에서 깨어나고 한 다른 매미는 칠 년 주기래요.
끔찍했습니다.
근데 이게 오래 겹치는 거예요.
그래서 뭐 몇억 몇십억 마리가 이번에 미국에 매미떼가 있을 거다 그러면서 어떻게 먹어야 된다 우리가.
와.
그래서 매미김치.
어.
맞아요. 그 존나 웃기지 않나요?
그러면 고추장 쳐가지고 양념 해가지고.
예, 예.
아니, 너무 웃긴 게 약간 그 우리 엄마식 같아가지고 웃긴 게 그냥 버리면 되는 거를 꼭 남겨놨다 아빠 먹이잖아요.
껍질 껍질로 스며들게 해서 양념을.
걔네는 그냥 존나 원룸도 아닌 그냥 화장실 같은 그냥 단칸방에 존나 십오 년 칠 년 동안 살다가 나오자마자 김치가 되는 거네요.
예.
맞아.
예.
안타까워. 그러니까 어떤 장르와 융합을 해야 스탠드업 코미디도 발전할 수 있는데 음악 같은 경우는 말씀하신 것처럼 그 클래식 음악이 사실 십팔, 십구 세기 들어서면서 설 자리가 없었는데 그 영화랑 함께 엮여지면서 영화 사운드 트랙을 만들면서 완전히 커져버리는 사실 그렇게밖에는 없거든요 지금.
어. 이야.
지금 유튜브 같은 것도 보면은 요리 유튜버 되게 많았잖아요. 근데 요리랑 음악을 처음으로 섞은 관아, 관아가 되게 떴어요.
어, 관아? 그분 아닙니까?
관아, 관아 맨 처음에 나올 때 짜파게티 만, 예, 라면 끓이는 그 영상으로 노래 불렀거든요.
음.
그거랑 게임 유튜버도 되게 많은데 그 게임 하면서 롤 하는 킬링벌즈라고 있어요. 예전 그냥 걔는 이제 라이엇이랑 협업도 했고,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아니, 롤을 하면서 그거를 롤 하는 거를 노래로 만드는 만든
게임하면서 롤 한다. 아,
음.
좀 됐는데 이건 아무튼 뭔가 결국엔 노래랑 섞을 수 있지 않을까. 저 예전에 브이로그랑 노래랑 섞는 거를 시도했다가 안 됐죠. 제가 노래를 못해서.
음.
근데 뭔가 아이디어 자체는
그러면 뭐 약간 스탠드업 코- 요즘 이재규 씨 그 미국식 농담 보니까 그 음악 어플 작곡해주는 어플이 있던데 스탠드업 세트 농담을 좋은 농담을 좀 랩 가사로 변환해서 그걸
예. 예.
오,
작곡해가지고 부르면 괜찮지 않나?
랩에도 punchline이 있으니까 근데 예, 랩에 뭐 옛날에 있던 삼 요소가 rhyme, flow, punchline이다.
네. 아.
Punchline이 있어야 된다. 뭐 중의적 표현, 거기 약간 말장난식인데
음.
음.
그런 게 있어야 된다.
그, 예, 제가 저, 저 엊그저께 코미디 셀러라는 미국의 유명한 코미디 클럽 다큐멘터리를 봤는데 그게 초창기에 막 팔십 년대에는 어떤 식으로 했냐면 나와가지고 피아노를 칩니다.
음. 네.
피아노를 치면서 조크를 해요.
음.
근데 그게 너무 잘 맞아떨어지는 거예요.
음.
약간 만담, 지금 유영우 씨가 하시는 만담 약간 그런 느낌으로 진짜 잘 재밌더라고요.
예.
예전에 또 앤디 코프만이라고 이 사람은 뭐 음악을 틀어놓고 그거를 립싱크로 하는데 립싱크 너무 웃겨요. 표정 막 이렇게 무표정으로
어,
허리케인 블루.
와가지고 막 이러는데 진짜 그 표정 변환 그걸로 유명한.
어,
근데 그 사람도 스탠드업 코미디언으로.
디미트리 마틴도 그거 하고 있잖아요.
예.
기타 치면서 하잖아요. 스페셜 때.
지금 이 재규도 약간 개그 음악, 음악 개그 좀 시도 중인데
그렇죠. 노래. 와,
내가 봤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뭐 음악 할 수 있지만 어 그 데니초 형이 스케치 코미디를 얘기했거든요.
응.
그러니까 스케치 코미디 사, 사팍 사운드 오브 파크, 어,
예, 예. 사고팍
사우스 사우스 파크.
사코팍처럼 조금 센 농담, 스탠드업스러운 이 대사가 들어간 드라마와의 융합 어떤가 이런 생각도 한번 해요.
사우스 코리아 팍. 음. 그냥 아예 그냥 대본 자체가 세서
음.
음. 그래서 요즘 저는 빌버가 만든 영화랑 루이 그 드라마 다 보고 있는데 루이 드라마는 약간 브이로그 같긴 한데 근데 재밌어요.
어. 음. 루이, 음, 럭키 루이인가요?
예. 그 루이 드라마 루이 시즌 육까지인가 칠까지 나와 있거든요.
제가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우연찮게 봤던 드라마가 있는데 이름이 럭키 루이였어요.
어,
근데 그게 루이가 나옵니다. 그리고 막 딸한테 당하는 건데 뭐 Why? 아, 이것 때문에 못해? 그럼 딸이 계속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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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열 번 정도 하면은 루이가 마지막에 울어요. 이런 내용인데 그거 아닙니까? 드라마가 다른 거예요?
안 보셨대.
예.
아직 안 보셨구나. 알겠습니다.
되게 옴니버스식으로 다양한 에피소드가 나와요.
좋습니다. 뭐 또 발, 어디 어떻게 하면은 좀 발전할 수 있을까?
예.
스탠드업 시장이요?
스탠드업 씬을 어디랑 융합시켜야 네.
아, 융합을 시킨다면? 근데
다른 장르와
다른 장르가 뭐가 있을까요 지금?
예.
노래, 서예.
서예.
요즘 서예하는 말장난하는 데가 있던데. 그 아니 그 서예가 뭐라 캘리그라피 하면서 그 뭐냐 막 와이프가 아 아내가 뭐 오르가즘 느끼는 간첩 막 이런 거 적으면서 하는 리스에
서예가 이렇게
어,
나오던데. 근데 그런 저급한 말장난들이랑 저는 하나 되고 싶지 않아요.
맞아요. 저도요.
왜 아내가
간 첩, 첩이 같다고.
가버렸다?
어, 가버린 고
왜 근데 아내가 왜 첩입니까?
사상이 후리한 새끼인 거죠.
그러니까
아, 첩은 아내 아닙니까?
아 그렇게도 얘기할 수 있구나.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예.
뭐 음악도 좋고 말씀하신 대로 서예도 좋고요. 되게 되게 재즈 말씀하신 것처럼 그 재즈 전 피아노랑 되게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하고요.
예.
어 관객들에게 조금 더 다양한 경험을 하게 해주는 무대가 되게 좋은 무대가 될 것 같다.
어, 너무 근데 너무 자유로움만 추구하면 안 된다고 보는 게, 음, 그냥 이 얘기를 아무도 안 했으니까 난 센 농담 할래보다 내가 봤을 때 코미디언으로서 명분이 있어야 그 센 얘기를 할 수 있다 봐요.
네.
그렇죠.
예를 들면 이태원 같은 경우에는 피해자만 있잖아요.
맞죠.
그, 거기에서 뭐 좀 조크를 하는 거는 좀 위험 부담이 많이 크다.
네.
그러게요.
예.
피해자밖에 없.
근데 예, 근데 이제 뭔가 좀 뭐라 해야 되지?
가해자도 있는 건 괜찮다?
만약에 기- 김영희를 예로 치면 김영희는 장애인인데 약자잖아요.
예.
약자를 그냥 까면 좀 안 되는데 김영희가 뭐 돈을 많이 벌어서 갑자기 좀 지위가 높아져요. 그러면 그 지위를 높아진 그 환경에서 자기가 뭐 좀 다른 사람을 괴롭히거나 이러면 이제 그거를 까야지.
풍자는 괜찮다.
어 그거는 괜찮은데 저는 그런 경계를 요즘 나름 세우고 좀 짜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 최근에 짠, 사실 어제죠. 어제 짠 강자를 까는 농담이 하나 있어요.
음 어떻게 깝니까?
최근에 의대생이 여자친구 살해한 거 보셨나요?
못 봤어요.
어, 했어요. 의대생이.
음.
그래서 이거는 완전 계획범죄다.
음.
확실한 계획범죄라고 생각을 하는 게, 그러니까 의대생 증원을 안 시키려고 계획범죄를 저지른 게
아, 의대생이 의대생 씨씨를 죽인 거예요?
아니 아니 의대생이 자기 여자친구, 아 이거는
얘기해봐.
그러니까 이, 이거죠.
얘기해봐.
의대생이 여자친구를 살해한 사건이 최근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게 계획범죄를 한 거를 자기도 인정한 거예요. 근데 이게 결국엔 그냥 생각이 든 건데, 의대생이 의대 증원 반대하려고 의대생 많아지면 나 같은 놈 많아진다? 라고 하고 계획범죄를 저지른
이거 두 번 생각해야 돼서 어려운 것 같습니다.
개념, 개념적인가요 너무? 저 예술가가 될 겁니다.
그 관객, 관객이 이해 못할 것 같아요.
이거 허니디 형 줘야겠다.
좋습니다. 예술가형 코미디언한테 주시면 알아서 뭐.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제 마무리하고 밥 밥이 준비된 것 같은데.
명언으로 어 드십니까?
네, 밥 먹어야죠.
전 일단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곱 번째 코미셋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명언 준비하셨나요?
영어는 어 그 우리 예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우리
제가 우리 승상이한테 넘겨주려고 하는데 잘 낚아챘어요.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그런 말 있어요.
제가 할까요?
네.
예. 그, 그 어떤 사람을 놀리지 말고 어, 그 사람의 행동을 놀려라. 그런 코미디 명언이 있죠.
메신저가 아닌 메시지를 탓하라.
어, 그건 또 무슨 말이야? <laughs> 뭐 어쨌든.
어쨌든 그런 걸로 하시고 일곱 번째 코미셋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